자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정말 이거 제목 뭐냐? 릴리와 꿈속의 살인이라는 스팀에 있는 쯔꾸르 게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쯔꾸르 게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플레이 타임은 대충 30분 정도가 나온다고 하고요. 엔딩은 총 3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3가지의 엔딩이 있는데 전 그 중에서 해피 엔딩 보면은 그냥 바로 멈출 생각이고요. 배드 엔딩이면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한번 볼까? 쭉 always dash. 뭐야 이건. Page up down. PW 달리기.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영어인가? 한국어 패치가 따로 한국어 패치가 없었던 걸로 아는데. 한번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 꿈. 아, 한국어네. 이 게임은 픽션이며 실제 인물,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또한 이 게임은 우울, 자살 등의 민감한 소재를 다루니 게임 플레이 시 주의 바랍니다. 라고 하네요. 일단 한국어인 점이 호감이야. 릴리, 여긴 내 방인가? 뭔가 다른데 왜 내가 여기 있지? 방향키. 뭔가 들어본 발소리지 않아요? 포켓몬에서 나오는 소리 같은데. 저장. 오, 신기하다. 뭔가 멘탈 지수가 있네? 엄마가 작은 고양이를 데려왔다. 하얀데 머리색이 조금 노랗다. 엄마가 데려와 놓고 엄마는 별 신경을 쓰지 않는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챙겨주고 있다. 나나는 시간이 갈수록 나를 많이 신뢰하는 것 같다. 뒤부터는 많이 찢어져 있어서 알아보기 어렵다. 일기장 밑을 보니 무언가가 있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째서 일기장에 열쇠가? 뭐 얻었으면 바로 저장해야지. 침대 아무것도 안 되고 거울도 안 되고. 고양이 쿠션이다. 무척 푹신해 보인다. 알록달록한 책들이 가득하다. 알록달록 셀랄록. 고양이 밥인가? 캣타워. 이거 항상 대시 켜놓을까?
작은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아니, 내 방인데 내가 갇혀 있었어? 뭐야? 무슨 상황이야 이거? 처음 보는 그림들이. 행복한 가족. 부족할 것 없는 유년기. 넘어진 상처. 바람의 상처? 밝기만 한 미래. 선택. 무슨 내용일까 이거? 뭐하는 얘야 저거? 저건 뭐야? 이쪽을 쳐다보는 것 같은데? 뭔가 불길해. 아까 있던 방으로 도망치자. 아, 도망쳐. 야, 도망쳐. 해치웠나? 여기까진 못 쫓아오는 건가? 좀 무서웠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겠지. 이제 괜찮은 것 같아. 다시 나가보자. 저장을 하자. 어? 나나, 메뉴. 멘탈은 안 깎였네요? 아오니 같은 건가? 방금 아오니 하고 왔는데 이게 뭐지? 저긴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어. 그렇게 말하면은 또 어? 내가 참을 수가 없지, 안 그래? 저장은 신이다. 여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다. 막 아오니처럼 계속 하다 보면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거울 상호작용 안 되고, 양초 안 되고. 부모님 방에 문이 잠겨있다. 집이 신기하다. 집 맞아 이거? 정문이 잠겨있다. 아니 옆으로 가려고 하잖아 임마. 무언가 쓸만한 것이 있을까? 딱 봐도 여간데? 아까 날 쫓아온 괴물 손에 칼을 들고 있던 것 같아. 혹시 모르니 호신용으로 챙겨두자. 모아칼을 손에 넣었다. 나나! 냐. 나나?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 넌... 냐. 널 다시 볼 수 있는 걸 보니까 여긴 꿈속이구나. 그렇지? 오랜만에 만난 김에 츄르라도 줄까? 고양이는 세상을 구하지. 츄르? 식재료들이 가득 차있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다. 모형같이 생겼다. 진짜 꿈속인가? 박스들 안에는 술병이 가득 담겨있다. 아빠 몫이다. 츄르가 가득 있다. 나나 이거 먹자. 냐. 옳지. 역시 츄르를 좋아하는 건 변함없구나. 당연한 거 아니야? 오랜만에 나나를 놀아주며 시간을 보냈다.
나나가 부모님 방 열쇠를 건네주었다? 이건 열쇠잖아. 이런 건 어떡해. 오케이 했노? 나나 갑자기 어디 가는 거야? 아, 진짜 오케이 했노? 나나의 밥, 간식들을 적어놓은 메모이다. 다른 건 뭐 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나나는 어디로 간 걸까? 또 만난다면 좋을 텐데. 저건 아까 그 괴물? 자세히 보니 아까보단 둔하고 생김새도 살짝 다른 것 같아. 그래? 괴물과 마주본 상태로 달려가면 부엌칼로 상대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괴물을 마주보지 않은 상태에선 기습당할 수 있으니 최대한 피해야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마주봐. 흑! 뭔가 찝찝하다. 아, 그냥 들이박치면 되는데 일단 멘탈이 깎였어. 멘탈이 오른 건가? 다시 여기로 가면 되나? 나나 여기 있니? 아, 부모님 방 열쇠를 얻었죠? 나나 일로와. 부모님 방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부모님 방이 맞아? 침대는 싱글을 쓰시네. 야, 전부 텅 비어있는 선물 상자다. 울고 있는 곰 인형이다. 술병들이 놓여있다. 이게 부모님 방이 맞아, 정령? 고양이의 보은. 고양이는 자신에게 잘 대해준 사람에게 은혜를 갚는다고 한다. 그래. 책이 아니라 알록달록한 술병들이 놓여있다. 대단한데? 눈을 감은 곰 인형이다. 화를 내는 곰 인형이다. 얘도 화를 내는 곰 인형? 뭐 어딘가에 들어있는 상자가 있나? 잠깐만. 이걸 다 뒤지는 게 맞을까? 아닌 것 같은데? 나가면 되나? 어?
서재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 방은 처음에 괴물이 들어갔던 방이야. 혹시 그 괴물이 떨어뜨린 걸까? 적어도 열쇠가 밖에 있다는 건 지금은 방 안에 있지 않다는 뜻이겠지? 그건 모르지 임마. 어? 왜 네 멋대로 확정을 지어? 있으면 어떡할래? 나 있다에 건다. 어? 서재방 열쇠를 사용해 문을 열었다. 없네. 자주 물건을 숨기던 곳이다. 무언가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정신과 약을 손에 넣었다? 정신과 약을 손에 넣었다? 지하실 열쇠. 이거라면 주방에 있던 지하실에 가볼 수 있겠어. 주방에 지하실이 있었어? 나만 못 봤나? 정신과 약. 아, 이거 먹는 건가 보다. 멘탈 게이지 20. 오케이, 오케이. 확인. 멘탈 게이지? 당연히 다음. 아야, 맞짱 떠. 저건 전에 봤던 검은 괴물? 방금 열렸던 문인데 열리지 않아. 맞짱 떠. 지른다. 이전에 다른 괴물도 상대해봤잖아. 더 이상 겁먹을 필요 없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김. 이제 더는 나오지 않는 건가? 멘탈 안 깎였어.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2에다 하고. 나 아래로 갔는데 왜 쳐들어온 거야 대체? 주인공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일단 지하실 한번 가봅시다. 아니 여기 지하실이 어딨어? 내가 주방이라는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나? 여기는 주방이 아닌가? 잠깐만, 요거 문이냐 설마? 이런 미친... 가장 낯익은 곳이다. 저장을 한다. 밧줄에 뭔가 붙어있는 것 같지만 손이 닿지 않는다. 의자를 똑바로 둘까? 의자를 똑바로 두고 위로 올라갔다. 밧줄에서 나온 정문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서 여기서 나가야겠어. 이상하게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부정맥인가? 이런 젠장할. 누군가가 갇혀지는 흔적이 있다. 이 흔적들은 매우 낯익다. 무슨 사연이 있던 걸까? 와, 탈출이다. 서늘한 바람이 불어온다. 아, 바람 분당. 뭐 나가면 돼? 대문이 잠겨있다. 여기도 잠겨있어. 아니, 너는 어떻게 살아있노? 나의 정의의 맛을 가만히 있는다. 대체 이 선택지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드디어 탈출인가? 힘겨운 여정이었어. 서늘한 바람이 불어온다. 와, 여기 다 막혀있잖아? 나갈 수 있나? 야, 어라, 대문이 잠겨있어. 마, 니 싸움 좀 하나. 덤벼봐라. 찌른다. 아라라라라라라라. 또 오나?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분명 찔렀는데 어째서 그대로인 거지? 어? 갸야아옹. 나나. 어라? 뭐야, 집에 폭포가 있어요. 아, 탈출하나 싶었는데. 저길 봐. 꼭두각시 릴리야. 아, 네, 반갑, 반갑, 반갑. 저예요, 저. 꼭두각시. 아, 오늘의 무대는 말이죠. 넘어지기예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어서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목소리는 모르는 목소리잖아. 뭐지? 몸이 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내 몸에 실들이 걸려있잖아. 끌어내고 싶은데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질 않아. 이제 그만해. 이 실을 풀어줘. 그게 무슨 소리야? 넌 꼭두각시잖아. 내가 춤추라고 하면 춤춰야지. 난 꼭두각시 같은 게 아니야. 난 사람인걸. 어디서 또박또박 따지고 들어? 감히 내게 대들다니 정신 차리게 해줘? 아니. 여러분, 이번엔 릴리가 불구덩이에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맙소사, 당장 여기서 깨야 해. 그리고 저 목소리 분명 내 목소리야? 일어나. 이건 꿈이야. 아이고, 꿈 참 한번 요란하네. 이거 뭐야, 비키니시티야? 이건 현실처럼 보이지 않는데. 아직 꿈속이구나. 물고기 인간들이 수영하고 있다. 아, 이게 무슨 상황이야 대체. 이봐요, 스폰지밥 알아요? 어? 너 내 가방을 봤구나? 그래, 맞아. 이건 정말 비싸고 또 비싸고 또 귀한 거야. 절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지. 허허허. 싸가지 없네. 여기 100% 뭐 있다. 나도 탈래. 어떻게 타지? 저도 한번 탈래요. 처음 보는 아이구나. 반가워. 여긴 정말 완벽하고 아름다운 곳이야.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단다. 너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 틀림없어. 그렇지 않으면 이상한 거야. 그래요? 스폰지밥이 안 보이는데요. 마음에 안 드네요. 오른쪽으로 가래. 절대 무시해.
뭘 봐? 넌 세상에 미련이 없나 보다? 불만이 많나 보다? 지금은 엘리베이터가 수리 중이더라고. 시간이 지나면 고쳐지려나? 그건 뭐지? 찢어진 종이가 놓여있다. 내 일기장의 일부분인 것 같다. 너무 배가 고프다. 아빠는 내가 아빠의 심기를 거슬렀기 때문에 아무것도 먹을 수 없다고 했다. 하지만 벌써 하루가 지났다. 너무 배고프다. 아까 갇혀있던 게 나였나 보네요. 저 포스터에 있는 건 틀림없이 나나야. 나나는 어떻게 됐을까? 혹시 여기 사람들이 알고 있을까? 나나! 왜 캣도그가 아니라 핫도그, 아니 핫캣이 아니라 핫도그를 팔고 있는 거야. 이 포스터 속 고양이에 대해 아냐고? 그래, 알고 있지. 근데 간단한 심부름 하나만 해주면 고양이에 대해 알려줄게. 이 핫도그들을 손님에게 전달해 드려야 하는데 네가 좀 가져다 드려. 다 드리고 오면 알려주마. 플레인 핫도그는 노란 옷을 입은 손님. 아, 칠리 핫도그는 빨간 옷을 입은 손님. 마지막으로 치즈 핫도그는 파란 옷을 입은 손님이란다. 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아, 다 전해졌다. 싸가지 없는 놈. 어차피 시작한 거 골목길에 있는 다른 손님에게도 전해주고 오렴. 아, 이런 싸가지 없는 거. 이거 하나만 더 해줘. 그럼 정말 알려줄게. 골목길은 이 위쪽에 있어. 상인에게 핫도그를 받았다. 이게 물 없으면 오늘 내일 할게. 넌 뒤졌다. 야, 핫도그만 갖다 주면은 너는 어? 얘 타코야끼 보이지? 얘 사실은 살아있던 놈인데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거 보이지? 뒤졌다. 너도 전시될 준비해라 이제. 그래서 뭐 하세요? 내가 시킨 거야. 아니, 안 물어봤어요. 그래, 나야. 내가 시킨 거야. 맞아. 아니, 안 물어봤다니까? 뭐지? 미친놈인가? 이리 와. 와서 건네줘. 더 가까이 와. 뭐야? 그때 그 괴물이었어. 나나는 어떻게 한 거지? 설마 나나를 해치고 나한테 다시 온 건가? 핫도그 전해줬어요. 잘 배달하고 왔니? 아무튼 그렇다고 믿을게. 나야 이미 손님들에게 돈은 받았으니까. 저기 수영장 위에 VIP 룸이 있어. 그쪽에서 이 고양이를 봤어. 어, 고맙다. 한번 더 가볼까? 어? 사라졌다. 결국 주방에 들어갔다. 구석에서 사과를 꺼내 먹었다. 안 들킬 줄 알았는데 결국 아빠가 알게 되었다. 이 뒤는 갈기갈기 찢겨 알아보기 어렵다. 이 뒤로 못 가네요.
맛있냐? 아니 뭐 물고기가 떡볶이를 처먹고 있어. 맛있냐? 그거 어묵이냐? 물고기가 어묵 먹어도 되냐? 동족 포식 에반데. 야, 고쳐졌나 이제? 여기에선 나나가 안 보여. 어쩌면 저 룸 안에 있을지도 몰라. 창밖으로 아름다운 밤하늘이 보인다. 안녕하세요. 안녕 못하나 보네. 여기 갈 거야. 젠장. 저리가. 여긴 말 그대로 VIP들을 위한 곳이야. 몰래 들어갈 방법이 없을까? 예, 이리 와봐. 너 저기 들어가려는 거지? 내가 저 룸에 들어갈 수 있는 개 구멍을 알아. 날 따라와. 아싸. 어딘데요? 저 잘못 따라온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이 길이 개구멍이라고? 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내 정의의 칼 맛 좀 볼려? 아, 세시네요. 죄송. 릴리는 괴물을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다시 찔렀다. 하지만 괴물은 사라지지 않았다. 릴리는 칼을 떨어뜨리고 눈을 감았다. 아이고, 처량한 내 인생. 아니, 이 소리는... 나나? 네가 날 구했구나. 오케이 했노? 나나 무사했구나. 야, 아까 괴물이 날 죽이려 했는데 무슨 소리들이 들렸어. 그때처럼 네가 날 도와준 거야? 여기에 너랑 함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야. 야. 야. 뭐야? 릴리는 주말에 가족들이랑 어디 안 가? 우린 잘 안 가. 왜? 부모님이 어디 나가는 거 싫어하셔? 글쎄, 그러신가 봐. 뭐야? 왜? 너는 어디 나가는 거 싫어? 좀 내향적인 편이야? 아, 다른 대사구나. 그런 건 아니고. 그럼 가족들끼리 시간 안 보내? 집에서만 보내? 집에서 뭐 하고 보내는데? 어떻게 보내? 야야, 한 가지만 물어봐. 야야, 그만 그만. 뭐해 뭐해, 그만. 부모님이랑 어떻게 지내는데? 너희 가족은? 아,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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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제 이 꿈속 세상이 지긋지긋해. 어서 여기서 깨고 싶다. 릴리, 고양이도 키운다고 하지 않았나? 그만! 그만! 미친놈아, 그만 물어봐 이제. 고양이를 두고 가기 그만! 아, 그만! 아이.
기질! 제발 일어나, 릴리, 일어나. 아이고, 또 꿈속이네. 아유, 내 인생. 또 다른 꿈이네. 유리 위를 걷는 것 같다. 찢어진 종이가 놓여있다. 나나는 아직 아기라서 그런지 배가 고프면 엄청 운다. 아빠가 나나를 집어던지려 했고 그걸 막아내느라 오늘도 한참을 맞았다. 나나, 무사한 거지? 거울을 들여다볼까? 어, 뭐야. 거울에서 열쇠 조각을 손에 넣었다. 어딘가 불쾌하다. 어, 사과 주워먹는 그 모습인데? 회복 좀 할까? 어, 나나 쓰러져 있어. 해피필스. 저거 정신과 약인가 본데? 다 깨트리는 게 맞겠지? 추루 내가 못 먹나? 아이고야. 자, 나쁜 과거는 내가 다 해치웠으니 걱정 말라고. 끝에 다다른 기분이다. 열쇠 조각들로 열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빛나는 열쇠. 마지막 열쇠가 되었다. 마지막이야? 거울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한번 거울에 비친 모습을 들여다보았다. 나 이뻐. 어? 나나! 뭐하는 짓이야? 벽을 왜 때려? 왜 그래 나나? 거기 뭔가 있어? 거울에 손을 대라는 건가? 문이라. 아까 만든 열쇠를 써보면 될지도 몰라. 어? 이건 혹시... 난 이제 가볼게. 잘 있어 나나. 귀여운 것 봐. 어, 뭐야. 아, 살자 시도를 했는데 살아남은 그 미래인 것 같은데. 해피엔딩, 새로운 미래.
자, 엔딩은 총 3가지라고 하고요. 일단은 세 가지 중 한 가지는 딱 봐도 저 멘탈 게이지 다 차고, 배드 엔딩은 아까 그 살인마한테 죽고 이런 거겠죠? 딱히 하지는 않겠습니다. 대충 그렇게 예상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게임 제목이 뭐였지? 자, 이번에 한 게임 릴리와 꿈속의 살인 찌꾸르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뭐 공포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스토리 형식의 쯔꾸르 게임이었네요. 자, 여기까지 보신 분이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